입장처럼 한번 말씀을 해주시면 어떨까. 네.
음, 사실 헌재 내부의 사정을 이렇게 잘 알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우리가 이제 여러 가지 그, 왜냐면 직접 뭐 재판관한테 물어볼 수도 없는 거고, 뭐 관계자들한테 물어볼 수가 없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정황들로 미루어서 판단한 것이고, 나중에 우리가 미뤄서 한 판단들이 나중에 헌재 결정문을 보니까 아, 우리가 그렇게 생각했던 것이 맞았구나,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이 사건은 사실은 우리 한인섭 형제님께서 말씀하셨지만은 너무나 명백한 위헌 위법의 사건이거든요. 우리 뭐 다섯 가지로 정리를 했지만은 우선 비상계엄을 발동한 것이 전혀 요건이 안 맞는 발동을 했고, 또 요건을 발동하는 절차적인 여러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국무회의 심의랄지, 뭐 국무위원들이 부서랄지 이런 절차도 전혀 안 거친, 그야말로 이, 이 법률가가 법률가인 대통령이 계엄을 선포했다고 전혀 볼 수 없을 정도로 그런 요건을 전혀 안 갖추고 실체적인 요건, 절차적 요건을 모두 안 갖춘 비상계엄 선포. 그 다음에 비상계엄 선포하면서 이제 여기, 여기 핵심 부분이 국회에 들어간 거거든요. 군경을 동원해서 국회, 국회의원들의 진입을 막고, 그 다음에 거기 직접 어, 군인들이 침입을 해가지고 군인들이 들어가서 여러 가지 국회에 들어간 광면을 다 목격을 했는데, 그 부분이 이제 폭동하고 관련되거나 국회의 권한 행사를 불가, 불가능하게 하려고 하는 그런 다 내란죄 구속 요건하고 관련이 되는 겁니다. 아까 그 한인섭 형제님 말씀하셨지만은 이 오일팔 사건에서 이 전두환 노태우를 처벌한 구십오 년도에 이제 법, 특별법이 생기고 그에 따른 재판이 구십오 년도, 구십육 년도, 구십칠 년도에 대법원에서 선고가 됐었는데, 그 사건에서 그때는 비상계엄이 원래 십이육, 칠십구 년 십이육 대 선고가 됐다가 근데 비상계엄이 확대가 된 겁니다. 제주를 제외한 지역계엄에서 오일칠에, 팔십 년 오일칠에 전국으로 계엄이 확대되면서, 어, 계엄이 확대되면은 모든 고, 그 국무회의 심, 국무회의 권한이 다 없어집니다. 국무회의 심의권을 침해했다고 봤거든요. 그때는 이 비상계엄을 확대하면서 국무위원들이 모든 국무에 대해 심의할, 왜냐하면 계엄, 계엄사령부로 넘어가가지고 계엄사령관이 다 관할하기 때문에 그, 그렇게 봐서 그것이, 어, 국헌문란 목적이고 폭동에 해당된다, 이렇게 이미 판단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 그 사건에서 이미 판단이 이루어진 사건이고, 이 사건은 뭐 시민권을 침해를 했다고 보기에는 너무 짧은 시간이었기 때문에 한참 다, 다 쓰면은 국무회의도 열리지도 않고 다른 어, 계엄사령부에서 모든 절차가 진행이 되는 그런 형태로 가는데, 이, 이, 그 사건에서는 분명하게 어, 상당히 오랫동안 국무회의 시민권이 침해돼서 이제 그걸 가지고 한 것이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이번에는 국회 이번에 들어가서 의결을 방해하려고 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국회도 막고 이런 것 자체가 폭동에 해당되는 행위고, 그 다음에 그 선거 관련해 들어가서 한 행위도 이런 다 그런 압수수색을 하고, 어, 선관위 직원들을 체포하려고 하고 이런 것들이 다, 어, 그, 그런 폭동이나 내란죄에서 해당되는 구성요건 모두 충족하는 행위였기 때문에, 어, 한인섭 형제님이 그런 말씀하신 것들이 이제 일반 사람들은 모르기 때문에 이 페이스북이 굉장히 사람들의 머릿속에 아, 이게 바로 내란이다, 이런 심정을 심어주었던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번에 이렇게 보면은, 어, 한인섭 형제뿐만이 아니라 이 우리 대리인단이야 뭐 당연히 연구를 해야 되지만은, 그리고 국회도 연구를 해야 되지만은, 이 밖에 있는 학자들이, 학자들이 예를 들어서 한양대 박찬훈 교수 같은 경우는 그때그때 페이스북도 써, 써가지고 이 내란죄 사건에, 아니 이 탄핵 사건을 재판하는데 계속 쟁점이 됐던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또 서울시립대 차, 차성안 교수라고 계세요. 이분은 그 체포에, 체포에 실패하고 막 그, 그 내란죄에 이, 이 공수처에서 수사권이 있는지 없는지에 관한 문제가 제기가 돼가지고 그런 문제가 체포영장 발부나 구속영장 발부에 대한 그 형사소송법적 근거 이런 것들을 항상 또 이야기를 해주시고, 또 김종환 변호사라고 있어요. 그래서 헌법소송을 주로 하는 김종환 변호사는 이 헌법재판관이 임명이 안 된 경우에 어떻게 재판관을 임명을 시킬 수 있는 방법이 있느냐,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그 연구한 바를 발표를 하고 또 우리들하고 의논도 하고 또 그것이 어 뭐 어떤 때는 지상에 발표도 하기도 하고 그러면서 이런 모든 것들이 모아져 가지고 이번 사건에서 어 좋은 결론이 갈 수 있도록, 그리고 굉장히 중간중간에 이따 어려우면 좀 나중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중간중간에 여러 그 곡절이 있었고 어려움이 있었는데 이 어려움을 돌파해 나가고 국민들로 하여금 이 문제에 대해서 발언을 하게 하고 와서 시위를 하게 하고 국민의 의사를 전달하게 하는, 그래서 헌재 재판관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이런 것들이 이제 모아져 가지고 이런 좋은 결론이 이르렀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